멸치회가 새콤달콤하게 맛있어요. 여러 가지 들어가고 억수 맛있어요. 제가 멸치를 오래전부터 했거든요. 코로나 때문에 멸치회가 3년 만에 됐는데 좀 많이 오시갖고 많이 자시 오시면 좋겠습니다. 나는 바빠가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.
아유, 너무 죄송합니다.
네, 예.
소금하고 멸치하고 이렇게 버무려 갖고 이제 요 택배로 가는 겁니다. 이래가 멸치 통통하게 살쪘죠.
오, 그러네.
네.
멸치 축제 한다고 해서 왔어요.
아, 드셔보신 적 있어요?
아니요, 오늘 처음 와요. 저희 아빠가 멸치 축제 한다고 해서 멸치회 꼭 한번 먹어보라고 해서 왔어요.
제가 최대한 예쁘게 나보려고 하는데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